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도대체 공산주의란 무슨 뜻인가? 예? 이 공산주의란 무엇인가 하는 이 내용을 갖고 오늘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겠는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은 공산주의라면 다 미워해요. 예? 엄청나게 미워하는데, 이건 실제 공산주의란 뜻이 뭔지 몰라서 미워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체제 아래에서 살고 있는 이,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도대체 공산주의 무언가를 정확하게 모른다 이 말이에요. 공산주의 체제로 나가고 있는 사회주의 국가도 그 사람들도 알고 보면 공산주의가 무엇인 걸 똑똑히 모른다 이 말이에요. 예? 이 땅에서 어, 지금 모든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예, 분란 일어나서 서로 대립돼서 계속해서 싸우고 있잖아요. 이것이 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란 이 개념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예, 모르기 때문에 이런 어, 전쟁 속에서 온 세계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공산주의란 어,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정확하게 어, 성경적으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이미 배웠지만 공산, 이 공이라는 뜻을 단어를 먼저 봅시다. 이미 배웠어요. 그러나 이 공산주의라는 걸 똑똑히 설명하기 위해서 다시 중복합니다. 자, 보셔. 우리 공자는 공자 말 그대로 단어는 함께입니다. 함께란 뜻이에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 함께 이 땅에 살지 않고 있잖아요. 다 함께 산다 말이에요. 다 함께 모두 도합 같이 산다 말이에요. 네? 사람들이 공산이라면 이게 나쁜 쪽으로 생각하잖아요. 자본주의 체제 아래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아니에요. 성경적으로 해석하기도 엄청 좋은 말이에요. 오늘 확실하게 배울 수 있어요. 봐요. 단어 공, 공통이랑 공통하다. 함께 사업한다. 공스 왜 우리 인간은 혼자 하지 못하잖아요. 어떤 사업하든지 간에 함께하여 사람과 사람이 마음 많은 사람들로 함께 사업하여 모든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요. 그리고 공통성이 있단 말이에요. 다 인간 다 공통성이 있잖아요. 예? 특수하게 어? 따로 그, 그 괴상한 그런 건 아니잖아. 다 공통하단 말이에요. 다 사랑할 줄도 알고, 다 또 거짓말 할 줄도 알고, 예? 다 헤아려서 다 이 공통성이 있어요. 이것이 예, 공자의 뜻인데, 관건이 고대 한자를 봐야 되잖아요. 고대 한자를 보면 답이 나온다 그 말이죠. 자, 보십시오. 이것이 흙을 뭉쳐서 만드는 예수님이, 이 예수님이 사람을 자신의 형상을 만들었다. 그래요. 이 예수님, 이 하늘이라는 뜻인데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예수님이 땅이 흙으로 이 뭉쳤다면 이 땅 흙으로 자신의 형상대로 된 사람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고 사람, 이 사람도 딱 예수님 형상을 됐다 이 말이에요. 이게 저 아담이 아니에요. 뭐예요. 그런데 이 밑에 이 사람 있잖아요. 이, 이 딱 하나님 예수님 십자가 움직이는, 움직이지 않아. 십자가 만물이 움직이길래 예수님 자체가 움직이길래 이렇게 춤추는 형상이에요. 이게 남자란 말이에요. 남자가 여자 합해서 또 사람 만들죠. 그러니까 다 이 공통하단 말이에요. 똑같단 말이에요. 남자든 여자든 다 하나님 형상을 뗐다 이 말이에요. 똑같 다 하나님 형상이에요. 이 아담이 맨 처음에 그걸 딱 떼고 나머지 이 여자는 아담이 갈비도 됐잖아요. 그 후에 사람들 몽땅 다 남자가 여자 결합해서 똑같게 사람을 태어나잖아요. 응? 이게 공짜란 말이에요. 공. 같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 똑같게, 예? 자신 형상대로 만들었다. 예? 이것이 공짜예요. 똑같단 말이에요. 다 하나, 사람이 다 하나님, 다 하나님 형상이 됐어요. 잘 산 사람은 하나님 형상 된 게 아니고, 나라 구방만 하나님 형상 된 게 아니고, 예? 다 똑같아요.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다 똑같게 하나님 형상 됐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공짜예요. 사람 말이에요. 사람 다 함께 그렇게 살아라는 뜻이에요. 예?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면 예? 우리 모든 사람 다 보여요. 다 똑같게 공기를 먹고 살잖아요. 공기 제가 설명드렸죠. 하나님 영혼이라고. 음? 영혼이 특수한 물질, 공기는 이, 어, 우리 과학자들이 그 분석할 수 있지만은 영혼은 뭐 못해요. 그래 특수하단 말이에요, 영혼이. 그러니까 형체, 모든 게 천국에는 몽땅 형체인데 우리, 어, 살아 있을 때 사람들은 볼 수 없어요. 죽은 다음에 볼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모든 사람 똑같아요. 그리고 햇빛을 모든 사람이 똑같게 다 받게 했잖아요. 아무리 잘 사는 사람, 못 살아서 사람들 간에. 이렇게 함께, 함께란 뜻이에요. 공통하다. 하나님께서 다 공평해요. 이 뜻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만물도 우리 어제 배웠잖아요. 이 만물 다 공통하게 인간이 다 쓰라고 하는 것이에요. 공짜라는 뜻이 공평하게 인간이 만물을 사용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봐요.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공평하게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잖아요. 시간. 네? 특수한 사람이 겨울이 싫다고 겨울이 그, 그, 저, 지나갈 수 없어요. 왜 그죠? 다 공평해요. 똑같게. 이것이 공짜예요. 네? 지식이 많고 권력이 많고 명예가 크고 부자가 되어도 이 세상 비밀을 모르면 결과적으로 헛상계예요. 이해돼요? 이 세상에 인간이 태어나서 목적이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아, 찾아서 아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인간이 사는, 이 땅에 사는 목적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부, 부가 많아, 잘, 재물이 많더라도 인간이 돼 도대체 이, 사실, 이 세상에 살고 있으며 왜서 어, 다 하나님 형상을 되었고 다 죄인이라는 것을 그것 모르고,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살다 죽으면 그거는 너무나도 가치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지금 이 좋은 기회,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지금 사람들은 참으로 좋은 기회예요. 그러니까 아, 모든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이 말이에요. 이게 공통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잘 지금 모르, 하나님 찾는 사람들이 드물잖아요. 그러나 예, 그래서 사람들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 있으면 왜서 와서 악인들 죽이지 않은가? 이 물음 자꾸 제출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몰라 그래요. 하나님 오래 참고 있어요 지금. 베드로후서 보자 말이에요. 그럼 답이 나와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보면 어떻게 썼는가 봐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이해되죠?
이렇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찾아서 다 천국에서 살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래서 오래 기다린다 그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한 것처럼 더딘 것이 아니다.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진정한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어, 살아서 어, 나쁜 짓을 하는 것도 놔두고 있어요. 전쟁하는 것도 그렇고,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 죽고, 에? 지금 코로나 병, 저, 지금 전 세계가 지금 혼돈 속에 살아서 이거는 하나님이 빨리 하나님 깨달아 알아라고 해서 하는 지금 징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공평하게 서리 뭔가 공평하다는 이 공산이라는 뜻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번에는 어, 보세요. 그 저 요한복음 어떻게 마태복음 봅시다. 마태복음 우리 좀 한번 좀 찾아봅시다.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봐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공평하지 않아요? 무슨 말씀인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된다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야 공평하지 않아요? 이 천국 복음이 이, 어, 잘 사는 나라마, 어? 이 도시나, 아, 이런 데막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 공평하지 않지 않아요? 못 사는 나라도 좋고, 원시 이 살리면서 사는 사람들도 그렇고, 이런 사람한테 저 복음 들어가야 공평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써놨단 말이에요, 성경에. 모든 사람에게 복음 전파돼야, 복음 들어봐야 도대체 사람이 오늘 무엇이 천국이요, 어디에 천국이 있고 어디에 지옥 없다는 걸 알잖아요. 그리고 똑똑히 하나님이 누구인 걸 알고 믿을 사람 믿고 믿지 않은 사람은 안 믿는단 말이 둘로 갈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 갈라진단 말이에요. 그래 공평하잖아요. 그래서 어, 공자가 음, 이렇게 확실하게 설명하고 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찬자를 보자 말이에요. 공산. 예? 산이란 무슨 뜻인가? 이미 써놨죠, 제가. 봐요.
산, 예? 뜻이 낳다, 몸풀이하다, 예? 인간이 사람 낳지야 몸풀이하다, 그리고 생산하다, 내다, 나다, 이게 무슨 뜻인가? 예? 그리고 단어 생겨나다, 산성에, 그리고 창우 만물, 그러나 산띠 어딘가 어디서 우리 갖고 왔어 특산품 있잖아요. 이것을 알자게 되면, 예? 고대 한자 봐야 답이 나온다 말이에요. 뭐요? 그 하나는 남자란 말이야. 하늘은 남자. 이 하늘이란 뜻이고 땅이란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남자의 뜻이에요. 이 아마는 남자, 여자예요. 이거는 여자. 그리고 이게 이게 이거는 죄인이란 뜻이에요. 마귀란 말이에요. 사람은 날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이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형상도 있고 죄인 마귀 형상도 있단 말이에요. 영혼이 같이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래 죄인으로 태어난단 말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하늘 땅이란 말이에요. 하늘 땅은 제가 설명했죠. 공장이라고. 창, 꿍창이라고 해요. 이 꿍창이란 말이에요. 이 하늘 땅이란 말이에요. 공장이란 건 말 그대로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하늘과 땅에서 만물을 사람이 인간은 보이는 하늘과 땅을 창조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늘과 땅 공장이랑 땅이랑 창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밑에 이 생자는 나타, 땅은 성부, 성자, 성령을 됐잖아요. 얼마나 묘해요. <laughs> 이것이 곧바로 나타는 생산하다, 내다, 보세요, 내다. 뭐 사람이 못 내지 않아요. 사람이 만물을 만들지 못하지 않아요. 예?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만물 갖고 새로운 인간이 생활에 필요한 필수품 만들 뿐이지 그 물건을 창조 못한단 말이에요. 본질적으로. 예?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든 그 물질 갖고 인간이 텔레비나 뭐나 책이요 뭐나 다 만든다. 예? 이게 확실히 알죠? 이거는 이것이 나탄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죠. 이 공산이란 대단히 좋은 말이란 말이에요. 이 공산이란 꿍찬이란 말이에요. 이게 엄청난 이게 대단한 좋은 말이란 말이에요. 이 공산이란 뜻이가. 사람들 잘못 이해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공산이다가 대단히 나쁜 걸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 공산주의 어, 그, 그, 그 신앙하는 그 나라에서 싸움, 이 자본주의 나라는 서로 대가 싸움할 적에 서로 많이 죽였잖아요. 네, 하나님 믿는 사람 많이 죽였단 말이에요. 공산주의 믿는 이, 이 모르니까 죽였단 말이에요. 공산주의 믿는 사람도 또 공산한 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나, 하나님을. 그러니까 이 하나님 믿는 성도들 많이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 공산주의라면 완으로 치를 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분명히 성령님께서 빨리 공개를 하라 해서 이게 정확하게 오늘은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모르니까 싸만단 말이에요, 개발서별로. 네? 결국 얼마나 하죠? 이 공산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인간들이 공평하게 공통하게 다 같이 사용하라고 끊임없이 만물을 만들어서 인간에게 주는 게라고. 예? 그것이 공산이에요. 그 주인은 이미 어제 배웠잖아요. 주란 뜻은 천지 만물 창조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 만왕이 왕이신, 예? 예수님이란 말, 주인이란 말, 천지 조물주란 말이에요. 조물주인이란 말이에요. 천지 만물, 우주 만물, 천국과 지옥 다 창조하는 분이가 주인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의는 이미 배웠죠. 인간들이 너무 이거 죄 속에 사니까 막연히 살, 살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 보내도 선지자 다 그, 죽이고 마지막에, 예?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 안 찾잖아요. 찾는다는 게 왕 같은 거 찾는단 말이에요. 왕 같은 이런 말을 모르니까. 그러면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 아닌 그 다른 신을 찾는단 말이에요. 참 하나님은 찾지 않고. 아, 이스라엘 민족이, 아, 이 택한 민족이라는 게, 아, 하나님, 참 하나님은 모르고서 예수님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지금, 예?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분들도 이십억이 넘는다는데, 하나님 도대체 참 하나님 정확하게 누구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깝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때가 되면 이렇게 다 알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찬이라는 게 이게 그, 그런 게 그 공식이 있다고 제가 말했죠. 이 도대체 만물이 어떻게 생겼는가. 이, 있죠. 이건 어쩌면 끝도 되겠네. 이 공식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쓰겠어요. 시간이 없어도. 만물은 흙에서 나왔어요. 우리 사람 사용하는 만물은 우리 생활 필수품 하는 거, 이 만물. 우리 인간 사용하는 만물 그래요. 그런데 이게 무슨 게 있어야 되는가? 이 인간이 하나님 지금 만물, 우주 만물 창조하는 게 인간 방이 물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물. 예? 그래, 물과, 그리고 불이 있어야만이 또 만물이 이, 이 썩지 않고 살고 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 먹고, 그리고 공기란 말이에요. 공기. 응? 공기. 이것이 만물을 형성한단 말이에요. 이것이 합해서 만물이 된단 말이에요. 만물이.
만물을 졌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누구인가? 그게 예수님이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것이 공식이에요. 이것이 우주 만물 창조된 공식이에요. 이 고대 한자는 말 그대로 이것은 이거 흙이고, 이 물은 이 하늘에서 삼위일체 하나님 내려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게 불도 보세요. 성부, 성자, 성령님의 그래 이게 공기는 성, 성부, 성자, 성령님인데 예수님이 쌀, 이 쌀 속에 예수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물은 다 예수님 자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 다 온 우주가 예수님이라고, 예수님 됐단 말이에요. 하늘과 땅이. 근데 이게 이 마귀가 있잖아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물질하면 이거 예수님이고, 이것이 공식이에요. 이거 변하지 않는 공식입니다. 우리 만물 그래 이 끊임없이 예수님이 이렇게 이 원리로 만물을 끊임없이 생산하고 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동일하게 똑같게 그냥 생산도 하고 어, 소멸되게 해요. 우리 보게 되면 쌀을 보세요. 쌀을 이 밖에다 놔두게 되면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그 땅, 땅 마르, 다 마른 것 같은데 그 쌀이 공기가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일정한 온도가 되게 되면 거기 벌레가 변해요. 그리고 나비를 막 변해서 날아다녀요. 나, 날아가요. 보세요. 그, 이 만물이 죽지 않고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여요. 생선 우리 보세요. 생선은 우리, 어, 쓰레기 통에다 돼지지 않아요. 그, 그 뭔가 금질하다가 혹시, 어, 저, 머리 대가리 짝이라면 대전 거기다 놓게 싸서 유리에다 봉지에다 딱 싸지 않으면 가만 놔두면 공기 많아갖고 그냥 지금 온도가 지났더니 여름이 차 며칠에 벌레 싹 보내잖아요. 이렇게 만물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만들어낸단 말이야. 순간에도. 예? 날마다 시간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하고 있어요. 이것이 산자란 말이에요. 끊임없이 창조한단 말이에요. 응? 우리 봅시다. 그러면 우리 성경이 있는가? 우리 사무엘상 일 장에 우리 보게 되면 나와요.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육, 칠 절 봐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도다. 이게 끊임없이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만물을 끊임없이 만든단 말이에요. 이거 찬자예요. 왜 그저 죽이기만 하면 안, 다 없어지잖아요. 맞아요? 저 말이. 만물을 죽이기만 하면 이 만물 다 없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 때까지 이 만물을 끊임없이 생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만물은 이, 그래서 이, 이 땅이가 완전히 천국으로 되기 전까지는 죽었다 살아났다 죽었다 살아났다 끊임없이 반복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반복해요. 이 모든 만물 다 그래요. 사람도 한 가지예요. 이제 후에 자세하게 설명할 때 있는데 오늘은 시간 안 되고, 그리고 어, 시편에서 보세요. 그래, 근데 찬자 보면 이 우리 죄인 있잖아요. 이 보세요. 이, 이 남자가 여자가 결혼해서 사람 만드는데 이게는 이 승낙이란 거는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있잖아요. 우리 시편에 오십일 장 제가 그냥 말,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오십일 장 오 절에 왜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했으며 어머니 죄 중에서 나는 잉태하였나이다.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인간은 끊임없이 죄, 죄 속에 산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 공산이란 거 보게 되면 똑같단 말이에요. 다 죄 속에 태어나죠. 하나님께서 그 만물을 똑같게 인간을 다 주고 사용하게 하고, 예? 그리고 사사기 또 보면 그러면, 그러면 도대체 우리 인간이, 예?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가? 예? 공평하게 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인간들이 하나님 찾으면 공평하게 인간을, 어, 이 땅에서 죄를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다 그 사람을 다시 하나님께서 천국에 살 수, 살 수 있도록 한다 이 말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부터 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해되죠? 똑같, 예수님이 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예, 자녀가 될 권세를 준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잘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때가, 때가 되게 되면 그 사람이 하나님하고 믿고, 하나, 아, 예수님 하나, 우리 하나님 구, 구원, 구세주고 하나님이시구나 영접했단 말이에요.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사람은 끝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 말이에요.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세상 사람 다 죄인이길래 죄를 짓어요. 예? 그러나 영접하면 근다면 하나님을 알면 죄를 끝나면 안 지네요. 안 진단 말이에요. 예? 진정한 죄인, 그 하나님 영접한 사람도 죄를 안 지네요. 안 지고 살지요. 그래 우리 이사야 봅시다. 이사야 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 봅시다.
보세요. 이사야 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이미 정의, 예? 이미 다 배웠어요. 공의랑 다 배웠어요. 정의란 어, 정, 똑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의로운 예수님, 예? 아는 것이에요. 정의롭게 모든 사람 정의롭게 대하세요. 똑바로. 이 공의는 모든 사람 똑같게 공평하게, 맞아요. 공평하게 자기 자신을 믿게 되면 공평하게 다 구원해 준단 말이에요. 의란 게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온 일을 공평하게 어, 자신 믿는 사람들 어떤 사람 딱 공의로 똑같게 대한다. 이 말이 공사예요. 주의, 얼마나 주인님 얼마나 공산주의란 게 이렇게 엄청 좋아요 말이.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